우리 모든 인생이 그렇듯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길에도 항상 햇빛만 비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비가 내리기도 하고 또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때도 있지만 모든 방법을 동원해도 해결점을 찾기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앞절에서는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라고도 말하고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라고도 교훈합니다. 상호 원망과 성급한 맹세보다는 기도와 찬양이 성도가 해야 할 마땅한 행위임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말할 수, 입술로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은 모든 피조물 가운데 우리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아주 귀한 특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좋은 말을 하도록 주신 입을 잘못 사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상호 비난하고 정죄하고 막말을 하는 잘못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것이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우냐라고 말하려고 하고요. 남의 잘못을 들추어내는 것보다는 너희 죄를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짧은 한 절이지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고난 당하는 자는 기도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난 당한다라는 말은 십 절 말씀에서 보았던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들이 당하는 고난을 말합니다. 그 선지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말했기 때문에 고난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선지자가 끊일, 끊어질 때가 없었습니다. 시대마다 선지자들이 끊이지 아니하였지만 유독 주의 이름으로 말하는 자들에게만 고난을 당하고 오래 참아야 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신약 복음 전도자가 감내해야 할 고통이기도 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찾아오는 고난을 겪을 때, 그럴 때는 반드시 기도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아직도, 아직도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받은 고난은 이방으로부터 받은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받은 고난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고난이었습니다. 사도들도 마찬가지 고난을 당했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이 그랬고 주의 이름으로 말한 신약의 사도들도 마찬가지의 길을 걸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은 사도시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핍박과 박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이 고난과 아픔들이 있을 수 있고 그것이 그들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오해를 입기도 하고 조롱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지니라고 야고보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 승리하는 비결은 상대방을 향해 원망하고 해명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갖가지 오해 속에서 헤어나는 비결은 대면에서 그들에게 입장을 그렇게 표명하는 데 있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결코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반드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분해서 휴대폰으로 전화를 건다고 해결될 수 있는 문제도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그런데도 그 해결책을 따르지 아니하고 기도하기에 앞서서 먼저 전화를 걸게 됩니다. 이것만은 꼭 만나서 담판을 지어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오해를 극복하는 것은 맹세와 막말을 내뱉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상처를 받아서 사람으로 인해서 아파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는 기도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요구나 필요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괴로워합니다. 꿈과 이상이 좌절되는 순간에 희망과 기대가 벽에 부딪힐 때도 괴로워합니다. 본문이 말하는 고난은 이런 모든 경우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단어는 야고보서 일 장에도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이라고 할 때 시험을 말합니다. 그 시험과도 서로 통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예루살렘 교회의 실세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권력을 휘두르는 실세가 아니라 섬기는 자리에서의 실세였습니다. 그는 세상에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의 처지를 생각하고 각양각색의 시련에 시달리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권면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 인생의 마지막 여정까지 시험이 우리를 흔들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어닥치는 시험의 풍랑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천국 문 앞에서도 우리를 흔들려고 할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문제 없는 곳은 없습니다. 문제 없는 개인도 없고 문제 없는 교회도 없습니다. 어떤 문제나 아픔도 없었으면 좋겠지만 어떤 면에서는 교회나 각 개인의 구성원들에게 있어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를 불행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의 기도를 부르는 일입니다. 문제는 항상 우리의 기도를 부르는 초대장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난과 고통의 순간을 극복하는 가장 우선적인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면한 고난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어떤 고난이든 어떤 시련이든 우리에게서 인내를 만들어내기 위한 기도의 기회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통과 고민은 기도의 처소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손짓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을 나타낼 절호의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쁠 때는 드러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평안할 때 누가 누구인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고통의 순간, 고민의 순간, 오해받는 괴로운 순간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에 부은 바 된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분을 이기지 못하여 소리쳐 저주하기 전에, 도무지 참을 수 없어서 맞닥뜨려 해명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세상 사람들처럼 반응을 합니다. 종종 기도의 자리로 부르는 이 초청을 팽개쳐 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죄인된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몰아넣는 것을 느끼면서까지 끝까지 기도 안 하고 버티보려고 하는 때도 있습니다. 죄인은 웬만해서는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물론 입술로 기도하지만 실제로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만을 의지하며 기도의 자리에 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을 의지하면서 자기가 할 만큼 끝까지 가보고 심지어는 벽에 부딪혔다라고 생각해도 앉아서 또다시 궁리하는 것이 죄인된 인간입니다. 그래서 상하고 상하여 더는 헤맬 기력조차 없을 그때에 찬송가 가사처럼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고통의 순간에 시험을 맞이할 때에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 삶에 항상 표본이 됩니다. 주님은 자기 생애 가장 고독한 순간에 기도하셨습니다. 따르던 모든 제자가 다 떠나갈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주님은 오히려 그 고통의 순간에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초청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 초청은 언제든 항상 유효한 초청입니다. 어떤 고통이라도 좋습니다. 어떤 고민이라도 좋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보좌로 나아가서 아뢰야 합니다. 항상 그분의 보좌로 향하는 길은 우리에게 열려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눈은 자기를 찾는 자를 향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 우리 주님의 팔은 우리를 향해서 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의 순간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합니다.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고통 가운데 우리는 또한 즐거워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한 구절 이전에 내 평생에 가는 길을 작사한 사람은 장로이자 변호사인 스페포드입니다. 이 찬송가의 배경은 스페포드가 가족과 함께 유럽 여행을 계획했으나 그의 사업으로 인하여서 아내와 네 딸만이 먼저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족들이 탄 여객선이 침몰하고 그의 아내만 구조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히 아내를 만나러 떠나는, 영국으로 떠나는 그 배 위에서 그리고 그 여객선이 침몰한 그 대서양의 사고 지역을 지나면서 깊은 슬픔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을 노래한 시를 썼는데 그 시가 내 평생에 가는 길에 찬송의 가사가 되었습니다. 내 영혼이 평안하다라고 합니다. 일이 잘 되어서 가, 잘 되는 가운데서 부르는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역경에 처했을 때 부르던 노래였습니다. 생명처럼 아끼던 자녀들을 잃어버리고 지었던 찬양이 사백십삼 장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찬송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또 다른 상황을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삼 절의 하반절입니다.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우리 인생에도 항상 비만 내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햇빛이 내려 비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계속 빗방울이 뿌리며, 빗방울을 뿌리면 비가 언제 그치나 하고 초조해하지만 비는 반드시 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햇살이 온 누리를 비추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수놓아 가시는 아버지께서 결코 인생 전체를 암울한 단색으로 채우시지는 않으십니다. 슬프고 괴로운 것은 순간입니다. 훨씬 더 많은 날을 기쁨과 만족의 그 은혜의 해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성도된 우리는 그때 아름다운 감사와 찬송으로 노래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들을 구분해주는 기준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즐거우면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어려움과 재난을 만나게 되면 잊고 살았던 하나님을 기억해내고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려울 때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가장 즐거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무너지는 듯해도 아무리 큰 고통의 순간에도 우리는 나아갈 곳이 있습니다. 가슴이 터질 듯한 기쁨의 순간에도 역시 찬양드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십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원망과 막말 대신에 그 입술을 기도와 찬양으로 가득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 사실은 너무도 놀랍고 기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찬송하는 교회였습니다. 기쁨으로 마지못해 찬양하고 노래하는 교회였습니다. 기도만큼이나 찬송은 우리 기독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성도로 여기는 자들은 기쁜 순간에 함께 찬양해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냥 노래하는 것이 아닙니다. 각자가 찬송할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될 때 교회는 찬송하는 교회가 됩니다. 초대교회가 찬양하는 교회가 된 것은 화려한 성가대를 갖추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수억을 들여서 파이프 오르간을 들여놓았기 때문 또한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이 생생한 그 가슴 속에는 찬송의 음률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 영혼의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라는 찬양 가사를 생각하면 우리 또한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 그것이 찬송하는 교회를 만듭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깊이 인식하게 될 때 찬양하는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라고 말하고 나서 또다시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람은 반드시 찬송할지니라 라고 권면합니다. 참된 경배에는 우리 마음이 진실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함께 노래할 수도 있고 혼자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악기를 반주하며 노래할 수도 있고 악기 없이 노래만 할 수도 있습니다. 소리내어 찬양할 수도 마음속으로 조용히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방법이 어떠하든지 즐거울 때 찬양하는 것은 성도의 특징이자 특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 동안 오늘 본문 말씀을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시켜 봅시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아멘.